말씀 듣고 싶니? 아멘. 생각나니? 아멘. 시작해볼까? 아멘, 아멘. 오늘 말씀 뭘까? 궁금. 기대되니? 궁금. 말씀맨 불러봐. 말씀맨!
친구들 안녕! 말씀맨이에요. 우리 친구들 10월 한 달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? 벌써 10월 달이 가고 11월 달이 왔어요. 우리 11월 한 달 동안도 이 말씀맨과 함께 말씀 전파 잘할 자신 있죠? 자, 우리 친구들 11월 말씀 전파 한번 해볼까요? 말씀 전파 준비! 야! 말씀 전파 시작! 말씀 전파 짠 짠 짠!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. 시편 34편 1절 말씀 아멘. 와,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. 이제 우리 창세기 말씀에 이어서 시편 말씀을 전파할 건데요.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따라 해볼까요? 자, 말씀 전파 준비! 여! 말씀 전파 시작! 말씀 전파 짠 짠 짠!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. 시편 34편 1절 말씀 아멘. 와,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. 자, 친구들, 우리 8월달에서 10월달까지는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나를 만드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드셨다고 우리가 말씀 전파했어요. 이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11월 되기를 바래요. 우리 친구들 다음 달에도 다시 만나요. 안녕!
찬양하리이다. 주를 찬양하리이다.